설날에도 바쁜 빛의 군사들. 25년 1월 30일 업로드한 영상을 분석해드립니다. 25년 1월 29일 오후 6시 20분 촬영 영상입니다. 물체 1. 의문의 비행체는 무서운 속도로 여객기를 추월해서 무빙합니다. 무질서한 듯이 보이는 편대비행. 두 셋의 개체끼리 짝을 지어 비행합니다. 세 물체가 결합한 것 같은 이 물체. 다음 장면에서는 전혀 다른 형태로 변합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물체 2. 세 물체 중 후미의 두 물체. 마지막 물체가 타원형에 가깝습니다. 물체 3. 물체 4. 교자상처럼 생긴 물체. 물체 5. 두 개체인데 합체 후 셋으로 분리합니다. 이 물체는 형태가 잘 보입니다. 물체 6. 물체 7.
마법의 박스 안에 갇힌 것 같은 이 물체. 놀라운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박스 안에 물체가 둘로 분리되고 다시 6개로 분리됩니다. 저 박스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물체 8. 유일하게 역방향으로 무빙합니다. 물체 9. 두 물체가 하나로 합체되는 것일까요? 물체 10. 두 대씩 짝으로 비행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이 물체. 둘이 합체돼 있죠? 그 다음엔 분리 중. 다음엔 완전 분리됩니다. 물체 11. 먼 곳을 무빙하는 물체. 물체 12. 뱀처럼 생긴 이것은 뭘까요? 물체 13. 두 물체가 느슨하게 합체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분리되는데 동그라미 친 쪽은 원반 형태가 뚜렷합니다. 다시 이어진 듯 하더니 다시 분리됩니다. 마지막으로 무빙하는 물체들. 그중 선두의 이 물체. 이상입니다. 설에도 모습을 드러낸 지구수호 UFO. 빛의 군사들이었습니다. 나를 찾아온 UFO, UFO 월드.